네, 이렇게 액자를 지금 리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십자가 액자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음, 이 뒷면에 이런 판이 있죠. 이 판에 제가 즐겨하는 퀼트를 한 다음에 십자가를 얹고 프레임을 끼워서 완성을 짓고자 합니다. 이걸로 할 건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샘플로 보여드려 봤고요. 이게 한 팔 인치, 십 인치 되는 그런 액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끼워서 쓰게 되니까 이, 아, 이렇게 끼네요. 이 면에다가 보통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걸 붙여서 액자를 하죠. 거울, 어, 유리해가지고. 예, 떨어져 나갔는데 여기도 좀 수리가 필요한 그런 액자입니다. 네, 여기를 일단 이런 천으로 덮어주려고 준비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쁘게 나오겠죠? 한번 대충 얹어 놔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하거나 조금 더 신경 쓴다면 무슨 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렇게 저렇게 박아 보면서 이 안에 패치워크를 만들어 보죠. 지금 여기까지 되었는데요.
약간 용, 예, 톡톡한 원단입니다. 예, 다리미판을 하나 준비하고요. 다리고 잘라내면서 이 모티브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정해진 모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직선으로 이렇게 합니다. 다리미도 준비하고요. 이럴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하는 것도 약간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쪽에 해볼까요? 네, 요거 두 개를 바꿔 올게요. 이렇게 바꾸고요. 비슷한 크기로 하면 좋겠죠? 여기도 바꿔 올게요.
다리기 전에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한번 눌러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됐죠? 이렇게 세 개를 바꿔 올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를 정리한 다음에 붙여줍니다. 좀 먼저 데려야겠어요. 웬만하긴 한데 좀 붉은색 계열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좀 심심하네요. 여기 좀 사이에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색깔은 다양하게 들어가면 예뻐요. 좀 잘라 보겠습니다. 이 사이에 들어갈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넣을까 합니다. 너무 껌껌하면은 이렇게 바꾸어 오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네, 이 크기에는 딱 맞긴 합니다만 좀, 좀 심심한 경향이 있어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여기가 너무 한 가지로 돼 있어서 이게 조금 아쉽네요. 역시 퀼트면은 조금 어, 다양하게 이렇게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 이런 음, 덧붙임은 손바느질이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늘을 좀 사용하고, 이 올 같은 거는 이런 데는 있으면 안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풀림 같은 거는 또 그것도 자연스러운 효과를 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음, 붙여 볼게요. 숫실은 끼기가 늘 어려워서 헤맸었는데요. 이제는 이 장님 바늘을 사용해서 쉽게 낍니다. 이게 보시면 구멍이 두 개고 위에가 뚫려 있어요. 그래서 쉽게 넣을 수 있는데요. 예, 위에다 그냥 끼, 끼워 넣으면 됩니다. 힘을 주어서 누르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늘 땀이 보이기 때문에 바늘 땀을 예쁘게 해줘야 합니다. 일단 얘를 핀으로 고정하고요. 제가 요새 어떤 어, 인스타를 보았는데요. 거기에 사람은 이렇게 손바느질로 옷도 만드시고 하는데 전부 이 숫실을 이용해 가지고 음, 붙이는 걸 보았어요. 아주 자연스러우면서도 빈티지하고 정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런 옷들이 나오고요. 모자도 만드시고 산페드로인가 그런 인스타였는데요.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런 옷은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저와 같이 이렇게 듬성한 바느질로는 완성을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저는 이제 고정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일정한 땀으로 붙어 있게만 하면 됩니다.
네. 이 접착제로 붙이려고 합니다. 이거를 스프레이를 여기다 뿌리고요. 이거는 이제 환기 좀 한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라내야지 들어가겠는데요.
네, 이 십자가를 고정하는 것은 접착제를 붙이지 않고요. 이 부분에 나사못을 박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은 액자가 완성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